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쿠팡에서 핫한 블루투스 스피커 CPNASR 모델을 자세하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링크는 영상 하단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언박싱부터 시작해볼까요? 꼼꼼하게 포장되어 왔네요. 구성품은 스피커 본체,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서로 간단합니다. 디자인을 살펴볼까요? 스피커 외관 디자인, 색상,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블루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늘 블랙 색상을 가져왔습니다. 재질은 플라스틱이지만 마감이 좋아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기능을 알아볼까요? 블루투스 연결 방법, 버튼 조작 방법, 추가 기능 설명. 블루투스 연결은 아주 간단합니다. 전원을 켜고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를 켜서 연결하면 끝. 버튼은 전원 버튼, 볼륨 조절 버튼, 재생정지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가 기능으로는 핸즈프리 통화 기능이 있습니다. 음질 테스트를 해볼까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재생하여 음질을 평가하는 장면. 팝, 락, 클래식, 힙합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재생해봤는데 전반적으로 음질이 꽤 괜찮습니다. 저음은 묵직하고 중음은 선명하고 고음은 깨끗합니다. 다만 볼륨을 최대로 높이면 약간 찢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휴대성을 알아볼까요? 스피커 크기, 무게 등을 측정하여 휴대성을 평가하는 장면. 크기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이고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습니다. 캠핑이나 피크닉 갈 때 가져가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배터리 테스트를 해볼까요? 완충 후 연속 재생시간을 측정하는 장면. 완충하는데 약 2시간 정도 걸리고 완충 후에는 약 8시간 정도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장단점을 정리해볼까요? 장점. 가격 대비 음질이 좋다. 휴대성이 좋다. 디자인이 깔끔하다. 블루투스 연결이 쉽다. 단점. 최대 볼륨에서 음질이 약간 찢어지는 느낌이 있다. 저음이 약간 약하다는 의견도 있을 수 있다. 총평. CPNASR 블루투스 스피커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음질, 휴대성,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다만 음질에 민감하신 분들은 다른 스피커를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CPNASR 블루투스 스피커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